카메라 구독 할게요.
구독 체크!
구독 체크. 하나, 둘, 셋. 오케이.
안녕하세요. 고등부 뭐였죠? <laughs>
유정현입니다.
이송현입니다.
이간입니다.
김민성입니다.
홍성현입니다.
유지후라고 합니다.
막막했죠. 하고 싶은 이유가 많았지만
좀 뭐 불편한 존재였다고 할까 사실.
또 저의 방법대로 하는 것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좀 부담이 많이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무기력이 들기도 했었고 지루함이 정말 컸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공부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괜찮았거든요. 한번 시작하면은 30분씩 하면 솔직히 좀 좋았는데 그 시작 2분이 너무 힘들었었어요. 공부하는 법도 아직 서툴러가지고 그런 거를 위캔캠프에서 배우고 싶어서 한번 신청해봤어요.
서울대생 형 누나들 한번 보나니까 이제 공부를 하고 싶은 욕구가 조금 생겨나는 것 같기도 하고 동기부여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공부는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의 미래 인생을 위한 척도라 생각이 듭니다.
약간 자신감이 생기고 공부를 하고 싶다는 마음이 조금은 생겼어요. 근데 집에 가면 약간 달라질까봐 좀 두렵기도 한 마음도 한편에 있고요.
원래도 자신감이 높았는데 공부에 대한 자신감도 좀 높아진 듯한 기분이 듭니다.
박상욱 멘토님.
멘토 선생님 중에서는 박상욱 선생님이라고 1일차 때 낯을 가리고 있었어요, 저희가. 근데 먼저 다가오셔서 약간 이런 거 어때? 저런 것도 어떠고? 저거 한번 손들어서 한번 네가 해봐 라고 먼저 물어봐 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김현우 선생님이 정말 좋았었는데요. 특히나 고등학교 2학년 전까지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 저에게 굉장히 큰 위안이 되었고 그것이 저에게 또 다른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 뇌가 긁어지는 고통을 느껴봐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진짜 와닿았던 것 같다.
정시에 대해 조언을 받았었는데 시원하게 문법을 포기하라. 그 두 개를 포기하고 차라리 다른 거에 집중하란 말이 정말 와닿았었습니다.
어려운 질문인데요. 꿈의 걸음이라 생각합니다.
공부에 대한 전환점? 약간 서울대생 형 누나들이 또 알려주니까 공부에 좀 흥미가 생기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제 모든 것을 쏘아붙여서 어떤 걸 하든 끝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위캔캠프를 말하자면은 그 사자성어가 뭐죠? <laughs> 시련 후에 낙이 온다?
그럼 고진 같네?
네, 맞아요.
위캔캠프는 단순히 학습 실무법을 알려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본인들의 진로 그리고 본인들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북극성은 어떤 것인지 찾아보는 과정 생각을 합니다.
공부를 좋아하지 않고 그런 애들이 공부를 처음으로 시도해본다? 처음에 동기부여 영상 많이 보잖아요. 그런 거 대신 먼저 와서 강연을 들어보고 선생님들이 무엇을 말해주시고 어쩌면 지름길이 될 수 있는 공부법을 알아서 빠르게 나가서 성적을 올렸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에요.
위캔캠프 화이팅!
위캔캠프 화이팅!
위캔캠프 파이팅!
위캔캠프 파이팅!
위캔캠프 화이팅!
위캔캠프 화이팅!